아이돌이고 하다 보니까 뭔가 나만의 트러블 케어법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한 분씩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제가 극건성이잖아요.
아, 네.
그래서 항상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베이비 오일을 전체적으로 발라주면은 네, 맞아요.
아, 와, 그 요즘도 그러는구나. 우리 때도 그랬는데.
아시죠, 선생님?
<laughs> 이거는 예, 약간 노출 있는 옷 입을 때는 좀 아무래도 오일을.
근데 여름에는 오일을 사용하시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핫 아이템인데요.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뭐야, 너무 예쁘다.
이게 바로 다이아몬드 서머 미스트예요. 이거를 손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안에 글리터가 있어요.
우와!
어머.
와.
네. 피부의 건성도 잡아주면서 반짝반짝한 글리터가 피부에 남아있거든요.
와.
어머, 저 진짜 탐난다.
그래서 향도 좋아요. 그냥 향이 엄청 좋아요.
진짜 향수예요.
선생님 향 한번 맡아보세요.
향 지금 이렇게.
<gasps> 향 너무. 그리고 약간 시상식이나 이런 데 드레스 입고 나서 이렇게 보이는 부분에 발라도 너무 예쁘겠다, 이거.
맞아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건 향이 엄청 오래 가요.
<laughs> 못 넣겠네.
<laughs> 내 거 아니에요?
향이 엄청 오래 가고 제가 원래 미스트들을 자기 전에 좀 뿌려요. 향이 좋아가지고.
<laughs> 아, 진짜. 너무, 너무 좋다. 꿀팁. 시아 씨는요?
팔꿈치라든지 무릎이라든지 그런 색소 침착에 대해서도 조금 고민이 있어가지고, 근데 또 그 부위가 또 무릎 닫고 춤추고 이러다 보면은 더 그게 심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멍도 들고.
네.
지금도 여기 멍이랑 뮤직비디오 촬영 때 흙바닥에서 저희가 해가지고 상처가 지금 딱지가 생겼거든요.
아, 그러네.
요거 CC크림을 이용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tone up을 시키면서 지금 보이세요?
우와, 맞아요.
아주 매끈해졌습니다.
<laughs>
이 두 번째 컬러를 여기다가 한번 멍든 부분이랑 살짝 같이 커버를 이렇게 얹어주고, 그리고 다음에 혈색을 더해줄 아이템.
아, 뭐야?
이것도 쿠션이에요. 블러셔인데 쿠션이에요.
쿠션 타입 블러셔.
우와. 지금 무릎에 CC 쿠션을 이렇게 발라놨기 때문에 색이 많이 죽었단 말이에요.
네.
나는 이게 안에 피가 돌고 있는데 나는 나 피 도는 인간입니다.
네. <laughs>
이렇게 보여주는 정도로만 살짝 이렇게 발라주시면 무릎 착색 메이크업 완성.
오!
우와.
오.
블러셔 하니까 다르다.
이렇게 다양한 트러블 고민이 많은데 열심히 가린 저희 트러블 또 사수해야 되잖아요, 오랫동안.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물에도 끄떡없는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을 준비했습니다.
예쁘다.
<laughs>
예뻐라.
여름이다, 여름.
그쵸? 오늘 주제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을 생각해봤는데요. 제가 이거 연습하면서 많은 제품을 사용해보고 서로 테스트도 해보고 직접 제가 지워도 보고 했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릴 제품 메이크업 순서가 가장 무너지지 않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대박이에요. 항상 첫 번째 순서인 팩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CF 아세요?
언니, 뭐 믿고 콜라겐 안 먹어요? 나도 먹는데.
저것 때문에 제가 콜라겐 팩 써요. <laughs>
근데 먹는 게 더 효과 좋대요.
진짜요? 흡수가 빠르구나.
<laughs> 네. 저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꼭 먹어야 된대요.
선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워터프루프 하면 이제 선크림 필수죠.
필수.
맞아요.
근데 오늘은 스틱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예요. 스틱 파운데이션을 고른 이유는 고정력이 굉장히 좋고 유지력이 강해요.
오, 벌써 방수다.
제 피부 톤보다 어두운 컨실러로 쉐딩을 해줄 거예요. 턱 부분. 제 광대가 나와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노즈 쉐딩을 바로 이어서 할 건데 이 부분에
손가락 역시 빠지지 않는.
발라주고 언제나처럼 코끝을 쳐줄게요. 메이크업 픽서를 뿌려줄 거예요. 메이크업 픽서를 흔들어서 원으로 한번, T존 한번 뿌릴게요.
오. <gasps> 다들 이제 베이스 단계에서 픽서를 하는구나.
다음으로는 눈썹을 바로 그려줄 건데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의 눈썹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은 다 타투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타투 펜을 가지고 왔는데 항상 제가 바르는 것처럼 손목에 힘을 풀고 없는 부분만 결 따라서 채워줄게요. 성급하지 않게 눈썹 그려주세요. 왜냐면 이게 워터프루프 제품이라서 진짜 한 번 잘못 그리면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널 수 있거든요.
<laughs>
표정이 어려워.
한번 잘못 그리면 그냥 오늘은 그러고 나가야 돼요. <laughs> 그리고 제가 가지고 온 또 다른 제품은 아이브로우 코트라고 들어보셨나요?
코트!
아이브로우 코트. 눈썹을 그리고 그 위에 한번 코팅해주는 건데 고정력이 굉장히 좋아요. 소량만 가볍게 발라주세요.
우와.
매니큐어처럼 생겼어.
네, 타투를
아.
그러네.
한번 흡수 쫙 하고 딱 한번 발라주면 누가 밀어도 가만히 있어요.
<laughs> 밀어.
굳건하게.
밀어도.
진짜 매니큐어 바르듯이 코팅을 하는 건가 봐요.
굳건하게. 네, 맞아요. 다음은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오늘은 가루 타입의 섀도우가 아닌 크림 타입을 쓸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다 크림 제품을 사용하는 이유는 제품 자체에 유분기가 있기 때문에 물에 좀 강해요. 여기 중에 가운데 제일 옅은 색 바를게요. 또 언더 중요하죠, 또.
<laughs>
과감하게. 근데 크림 타입 섀도우들이 되게 색깔 진한데 발라보니까 별로 안 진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발색.
그래가지고 일부러 더 두껍고 진한 컬러들로 발랐어요.
우리 마주쳤을 때 흔한 인사라도 해줘. 혹 우리 또 보게 된다면 어색하지 않게 미소 지어.
베이스에는 메이크업 픽서를 발라줘서 기다렸으면 눈썹에는 코트를 발라줬죠. 눈에는 실러를 발라줄 건데 이 제품도 똑같이 한번 코팅해주는 느낌이에요.
눈물 우는 씬 찍을 때 무조건 하고 가요.
아, 맞아요.
그러면 이제 울어도 안
진짜?
네.
번지니까.
아.
가만히 있거든요. 이 제품도 똑같이 기다려줄게요. 립을 먼저 발라줄 건데 이 제품은 발색력이 굉장히 좋아서 손등에 덜어서 가볍게 발라줄게요. 제가 립 제품 테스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입술이 조금 아파요. 안쪽 채워줄게요. 또 이제 워터파크 가고 놀러 갈 때 또 색감이 좀 쨍하고 밝아 예쁘니까. 이거 립스틱인데 워터프루프 기능이 있어요.
우와.
신기하죠?
오.
되게 오래가요, 저 제품.
어머.
과정에서 실러가 말랐을 거 아니에요? 이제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발라줄 건데 아, 너무 어렵더라고요, 리퀴드 아이라이너. 너무 얇은 거 알죠? 이 위에 실러를 발라줄게요. 한 번 더. 기다리는 동안 제가 이제 볼터치를 바를 거예요. 아까 썼던 이 컬러로 이 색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 와이.
잘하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세연 민입니다.
제가 너무 오랫동안 있으니까 더러워져가지고.
아. <laughs> 이상하게 꼭 막내들이 리더 같고 리더들이 제일 막내 같고 약간 이러지 않아요?
아.
저희 팀 막내가 리더예요.
아, 진짜요?
네.
언니가 아니에요?
저는 그냥 막내고요. 저희는 막내가 리더를 하고 있습니다.
우와. 그래, 약간 구슬 씨는 어떠세요?
전 그냥 막내.
맞아.
그냥
구슬 씨는 누가 봐도 막내야.
뭐 하고 있었냐?
아니, 저 입으로 튜브 불었어요.
튜브? 튜브.
네, 아니.
아, 여기. 그래, 지금 우리 멤버들 고생해 놨다며. 이렇게 치크로 이 코 옆부분만 발라줄게요. 제가 광대 나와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제 드디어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마스카라는 어떻게 발라요?
기다려, 지금 뷰러 친구야. 기다려. 마지막 단계로 메이크업 픽서를 다시 한번 뿌려줄 거예요.
어떻게, 와, 이거.
여울이의 무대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바닷가나 워터파크를 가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제가 지금 워터파크나 바닷가를 가지 못하니까 이렇게 공원에 왔고요. <laughs> 조금 더 메이크업이 잘 보여야 하잖아. 그쵸?
오리발, 오리발.
아이, 귀여워.
갈 데가 없더라고요.
어떡해.
자, 하나, 둘, 셋.
둘, 셋. 진짜로? 물총을 저렇게 가까이서?
진짜
직방인데요, 직방?
전혀 지워지지 않았어요.
아니, 진짜 그대로야.
잘 봤습니다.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도 항상 저런 워터밤 축제 같은 걸 가면은 너무 무섭거든요. 이게 물총을 또 관객석에서도 쏘기도 하고 우리끼리도 막 하면서 하니까 아, 메이크업 묻어질까 봐 걱정 너무 했거든요. 저 <laughs> 메이크업을 알았다면 내가 걱정을 안 했을 텐데.
맞아요.
대단한, 거의 뭐 약간 이거는 폭포 밑에 있어도 괜찮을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sealer라는 제품은 사용하는 걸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선했어요.
오.
근데 지성 피부여가지고 항상 메이크업 무너지는 게 고민이라고 하셨는데 평상시에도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이 아니어도 내 피부를 지키고 싶을 때 sealer 사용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Sealer, 오케이. 기다려.
<laughs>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근데 여러 번 지금 강조하는 거지만 부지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부지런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부지런한 게임을 또 가져왔어요.
그렇게 부지런히.
<laughs> 이번에도 엔딩 요정을 뽑는 게임인데요. 클로징 멘트, 그리고 인사할 때 one shot.
어머머머머.
저번에 놓쳐가지고 정말 아쉬웠거든요.
그죠?
아, 오늘 여울 씨랑 저랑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제가 먼저 시작하고요. 제가 시작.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턱에 쉐딩하고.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턱에 쉐딩하고 입술에 립글로즈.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턱에 쉐딩하고 입술에 립글로즈하고 얼굴에 픽서하고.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입에
턱에. 와, 이거 진짜 어렵다.
너무 어려워요. 저는 게임 시작하면 못해요.
맞아.
열심히 하다가.
아, 실수는 열심히 하네.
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너무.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볼에 볼터치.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볼에 볼터치, 눈에 쉐딩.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볼에 볼터치, 눈에 쉐딩, 눈썹에 아이브로우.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볼에 볼터치, 눈에 쉐딩, 눈썹에 아이브로우, 아이라인에 마스카라.
와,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볼에 볼터치, 눈에 야!
시작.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볼에 틴트하고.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볼에 틴트하고 빠, 빠.
빠.
진짜 어려워요. 씨랑 벨라 씨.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몸에 오일 바르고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몸에 오일 바르고 눈에 틴트.
몸에 오일 바르고 눈에 틴트, 렌즈는 빼고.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몸에 오일 바르고 눈에 틴트 바르고 렌즈는 빼고 눈썹에 아이라인 그리고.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몸에 오일 바르고 눈에 뭐지? 뭐지?
눈에 뭐야? 어렵다.
짱이다.
야, 오늘의 엔딩 요정은 구슬 씨가.
두 번째야, 두 번째.
네, 좋겠다.
어머, 어머.
여름아, 편지 왔어.
응? 바비 생일 파티? 바비 인형 생일 파티에 초대합니다. 시간 오늘 저녁 6시? 4시간밖에 안 남았잖아.
귀여워. 4시간밖에 안 남았잖아.
내가 오늘은 친구 생일 파티 가는 컨셉이기 때문에 반모 컨셉으로 갈게. 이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바로 끝났어. 반모 컨셉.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나는 빨리 염색을 하고 빨리 화장을 하고 가야 돼.
염색?
네. 저는 이제 활동 기간이 아니면은 셀프로 염색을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
오, 진짜요?
되게 어려운데.
바비보다 이뻐 보이고 싶어. 파티장에서 번호를 다일 수도 있잖아. 핑크핑크 핫핑크로 염색을 할 거야. 으, 곤약해, 곤약해. 뚜껑을 닫고 흔들어. 염색은 아주 그냥 세상 많이 해봤어요. 셀프 메이크업으로. 어?
메이크업이라고?
아프겠다.
꿀팁은 이렇게 섞는 것도 섞이긴 하지만 뒤로 보냈다가 다시 아래로 보냈다 이러면 잘 섞인대.
근데 벽지 안 묻게 조심해주세요.
네. <laughs> 아, 맞다. 난 바비 친구야. 아, 우리 집 나 돈 많아서 괜찮아. <laughs> 이렇게 반을 나눠줘. 뿌리부터 내려가야 돼. 이게 잘 섞였다는 증거예요. 잘 안 섞이면 허옇게 나와요. 근데 사실 저것도 잘못 섞은 거예요. 저렇게 하얗게 나오면 안 되거든요.
아, 진짜요?
그럼 조금 더 섞어야
네, 더 색깔이 나올 네.
그렇게 열심히 섞었는데도.
이걸로 이렇게 떠서 뿌리부터 떡칠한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좋아요.
Not your Barbie girl, I'm living in my own world.
색깔 나온다.
진짜.
내가 세상 천재 여기 앉아서 염색을 할 줄이야. 정말 상상도 못했지. 거기서 내가 머리색이 제일 예뻤으면 좋겠어. 벌써 색이 변한 거 보이지? 그럼 더 빨리 해줘야 된다는 소리야. <laughs> 이렇게 빗질하면 이렇게 안 된 데가 분명 있어. 아시겠어요? <laughs> 분명 이렇게 있어요. 끝에만 좀 더 힘을 주고. 아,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얼룩이 지지 않겠다 싶을 때 뿌리를 한번 일단 간지러워서 조금 긁을게. <laughs> 내가 볼 때 지금 굉장히 잘 됐어.
저걸로 눈썹 염색은 안 되는 거예요? 원래 눈썹이랑 헤어랑 톤 맞춰야 되는데.
맞아요. 제가 근데 눈썹 숱이 없어가지고 하나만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그리는 걸로.
네.
<laughs>
짜잔! 이렇게 염색을 아주 샤랄라하게 끝냈어. 내가 제일 이뻐 보이겠지? 이제 바비 생일 파티에 갈 메이크업을 해야 해. 마스크도 써야 한다 했으니까 피부 메이크업은 아무래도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도록 해야겠지? 메이크업 시작해보자! 토너 크림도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되고 일단 조금씩 조금씩 덜어서 발라볼게. 토너 크림 바를 때는 은근 잘 뭉치거든? 그거 꼭 참고해줘. 파운데이션을 바를 수가 없으니까 마스크에 묻어나잖아. 그래서 컨실러로 이렇게 잡티 부분만 좀 가려줄게. 이 고체 컨실러로 내 피부톤과 제일 잘 맞는 톤을 이런 턱 부분에 나는 잡티가 많아. 왜냐? 마스크를 써서 자꾸 턱 부분에만 뭐가 나, 속상하게.
이미 베이스를 한 것 같아요.
픽서를 바로 뿌려줘. 아무래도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겠지? 파티장 안에서도 이뻐야 하니까. 그래서 말려줘. 그만해, 그만.
몰라요, 저거?
옛날에 유행 엄청 했잖아요.
몰라요?
저거 뭔지 몰라?
뚜루뚜루 이거.
자료화면?
네. 내 눈썹 모양에 맞게 그려줘.
뭔지 알아요.
초점 근데 계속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그러거든.
그럼 다시 찍어야 돼. 머리가 빨간색으로 염색을 했으니까 오렌지로 칠해줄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오렌지 냄새. <laughs> 왜 저래?
넌 내 말 못 믿겠지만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얼굴 빨개질래. 어떤 표정이 너에게 아이 primer를 대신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줄게. 바로 립글로즈를 눈에 먼저 바르는 거야. 그러면 밀착력이 더 높아져서 아이 primer 효과를 낼 수 있어.
우와.
샵에서 배운 스킬인데 립글로즈를 먼저 바르고 섀도우를 얹으면 아이 primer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겠다.
섀도우는 아까 썼던 오렌지 컬러와 약간 오렌지빛 도는 친구가 있어. 섞어서 한번 발라볼게. 남은 걸로 under까지.
근데 항상 구슬 영상 보면 느끼는 게 무쌍인데도 되게 매력적이네요.
너무 매력있어.
진짜.
눈꼬리 위주로 음영을 쑥 넣어줘. 눈이 조금 깊어 보이고 길어 보이게 아이라인 눈꼬리를 빼볼게. 나처럼 속 쌍꺼풀이나 무쌍이신 분들은 젤 아이라이너를 그리면 눈 밑에 많이 번질 거야. 나만의 팁은 섀도우로 한 번 더 칠해주는 거야. 그러면 번짐이 좀 덜해져. 젤 아이라이너를 하면 저는 속쌍이라서 눈만 감았다 뜨면 다 번지거든요. 근데 파우더 효과를 하는 것처럼 섀도우를 한 번 더 얹어주면 번지지도 않고 블렌딩도 해줄 수 있어서 좀 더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블렌딩.
오렌지빛이 나는 펄 섀도우를 눈 밑에 애교살처럼 bling bling한 느낌과 애교살 만들 수 있어. 쉐딩 컬러를
벌써 몇 번째인지
코? 광대가 제일 많이 올라오는 부분. 오렌지빛 나게 오렌지 컬러를 발라볼게. 쎄! 입술을 아주 안젤리나 졸리님처럼 섹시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아까 볼에 썼던 섀도우 있잖아. 이거를 입에다 한 번 더 발라줄 거야.
근데 입술 색깔 이쁘다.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완성!
Your Barbie girl, I'm living in my own world. I am plastic, call me classic. You can't touch me there, you can't touch my.
아, 귀여워.
들어갈게요. 새치마
어머. 와, 잘 봤습니다. 아우, 귀여워. 어떡해.
아.
아, 지금 머리색이 화면 속에 그 염색한 그 뒤의 모습인가요?
네, 그 머리색이고 사실 뿌리는 샵 가서 했어요.
되게
뿌리는 샵 가서 입히고 뒷머리는 다시 제가 입힌 머리예요.
와.
입혔다가 색이 조금 빠졌는데 빠진 색깔이 좀 더 예뻐요.
예뻐, 예뻐.
베이비 핑크 느낌 나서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예뻐. 너무 신기하다. 너무 아주 끼쟁이들이네. <laughs> 다재다능하고.
근데 항상 제가 하는 말이지만 무쌍인데도 전혀 개의치 않고 아이라인에 집착하지 않고 그냥 쓱쓱 잘하는 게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다른 대답일 수 있겠지만 너무 표정 부자의 리액션 같아요.
맞아, 맞아, 그죠.
그래서 저날 무슨 뭔 일 있었어요?
다 있어요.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하이 텐션.
네. 막
반말 모드에서 그런가?
막
응어리진 걸 다 풀었나?
한서린 일이 있었어요.
와, 근데 벌써 세 번째 투표 시간이 왔어요.
왜 이렇게 빨리 오는지 모르겠어요, 이 시간이.
재밌게 게임하고 왜
후다닥 지나가 버렸어.
Oh my God.
No.
No. No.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이건 이 친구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제 자신이 정말 솔직하게 한 대답입니다. 이거는 이 친구가 잘못했네. 너? <laughs>
오빠! 나 울 것 같아. 우리 울어요. <laughs> 왜냐면 오늘 너무 박빙이었고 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좀 <laughs> 많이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좀 눈물 날 것 같아요.
진심이다. 진실이다! 진실이다! 맞아요. 저 정말 진심이에요.
Yes. 네, 역시 우승은 저네요. 아시겠어요?
저는 컨셉으로 선택할게요. 저는 시아 언니 선택하겠습니다.
시아님 메이크업이 마음에 들었는데
저는 벨라님?
어? 응? 네. 여울님 메이크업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려웠습니다. 퍼포먼스. 퍼포먼스는 뭐 이거는 <laughs> 일단 반모, 염색, 그리고 이제 계속 꾸준히 그 컨셉을 유지하려는 바비랑 자꾸 <laughs> 혼잣말을 하면서 <laughs> 연기 점수, 뭐 꽁트 점수, 마지막에 이제 걸어가는 연출까지 아주 완성도가 높았다. 아이디어 점수, 아이디어 점수. 구슬이야. 코덕지수. 코덕지수는 뭐, 아이, 이 친구를 따라갈 자가 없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완성도. 아이, 완성도 하면 또 이 친구 따라갈 수가 없지. 완성도가.
선배님 들어오십니다.
<laughs>
아,
자. 아, 지금 여태까지는 일단 공동 1위가 두 번이나 나왔잖아요. 그래서 네 분의 점수가 일단은 다 똑같아졌어요. 지금 이 순간 제일 떨릴 것 같아요, 다들. 마음이 어떠세요, 지금?
미쳐버릴 것만 같아.
<laughs> 미쳐버릴 것 같아요?
예전에는 막 이기고 싶어가지고 막 떨렸는데 오늘은 너무 좀 강력하시고 하니까 다 또 다르고 하니까 오늘은 그냥 신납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전체 점수를 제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제가 이럴 줄은 몰랐거든요. 대박이에요, 이번에도.
또? <laughs>
뭔지 아세요? 이번에도 또 공동 점수가 나왔어요.
대박이다.
진짜 이럴 수가 있구나.
구슬 씨랑 여울 씨 서로 손 좀 잡아주세요. 두 분이 같은 점수 받으셨어요.
나는 왜 자꾸
대박! 이 두 분이 동시에 2등을 하셨어요. 동시에 2등을 하셨어요.
어머, 너무 좋아했다, 우리.
조금 하셨네.
아니, 그래도 이거 어딥니까?
그죠, 너무 좋죠.
공동 2등 쉽지 않은 어머, 두 분 어떡해.
어렵지 않았어.
숨기지 못하겠습니다.
알아요? 나 너무 좋아했었어요.
아니. 아, 이제 벨라 씨랑 시아 씨가 1위 후보가 되셨는데요. 1등은 한 번만 되셨어요.
네?
2등만 공동.
빨리 말씀해 주셨어야죠. 잠깐만요, 지금 잘라주세요.
살짝 민망해서. 자, 이제 진짜 1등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요?
시아 씨입니다. 시아 씨 우승하셨어요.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들의 성원 다음번에 더 열심히 해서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진심이었습니다.
Baby, let's get out. I'm ready for a trip. Get your feet off the ground. It's been a long time.
자, 오늘의 우승자인 시아 씨 다음 주제 또 선정하실 수 있잖아요.
이거?
아, 변신!
한번 변신을 한번
오, 체인지.
대박.
제가 또 주제를 정해버렸기 때문에 또 그 주제 제가 또 잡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또 확실하게 한번 또 다른 변신을 한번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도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게임에서 우승하신 우리 엔딩 요정 구슬 씨가 이 멘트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럼 저희는 변신이라는 주제로 더 크리에이티브하고 아름답게 찾아오겠습니다. 코스메틱 덕후들이 펼치는 신개념 서바이벌 뷰티쇼 배틀 코덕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WeLike.